아, 여기도 다 계시네?
예, 예.
예, 아, 지나가다가 우리 이장님 어떻게 좀 열심히 무엇을 하시는지 궁금해서 들렸어요.
아, 시골에서 뭐 할 게 뭐예요? 농사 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청양군 이러면 참 그 청정지역이라고 다들 그러는데, 예.
그렇죠.
그 이장님 일 하시려면 바쁘시겠어. 이장도 모셔야 되고 농사도 지어야 되고, 예.
바쁘죠.
예.
그럼 이장님하고 유병옥 씨는 서로가 아주 관계가 돈독하겠네.
아, 같은 면인데요.
그렇죠.
우리 이장님은 관살리 바로.
예. 관살리.
예.
동네에 이제 뭐 이장님 하시니까 집집마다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더 돌봐주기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아주머니들 인기 좋을 것 같아, 아주머니들한테.
그렇죠. 글쎄요. 아이고, 여자들 어려워요. <laughs> 까다로워.
여자들?
예, 까다롭지.
까다로워요? 아, 왜요?
그 욕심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다루기가 힘들어요.
만약에 우리 이장님 자녀분들 다 크셨잖아요, 이제. 다 시집가고 다 출가했잖아요.
그렇죠. 다 출가. 그렇죠.
바람이 있다면. 뭐 저 집에 필요한 거 좀 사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딱 하나 카메라 대시고, 얘들아, 나는 뭐가 필요한데 하나 좀 줘봐.
아하. 그래서 나를 뭐 다른 건 없고 저 술이나 좀 한 개 저 사서 보내주면 좋고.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 응. <laughs> 술.
예, 다른 건 없고.
예.
아니
저 아드님, 따님, 술이 필요하다는겨. 아버님이.
그렇지.
안녕하세요.
아니
예.
그런데 우리
경원기
뭐
그런 건
앉으세요. 이장님 앉으세요.
사러 오신겨?
여기 노평리 이일이 이장님 오셨네.
일로 오시오. 일로 오시오. 아니, 일로 오시오. 커피 하나 사드릴게.
아, 율로 요거 앉아?
아, 일로 와요. 아니, 커피 하나 사드릴게. 일로 와요. 여기 이 동네 이장님.
아, 여기 노평리 2구 전 이장님이시네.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우리 지금 저
아까 우리 이장님이 아주머니들은 아주 까다로워.
까다로워.
예.
지금 그 세상이 자꾸 만들어 이렇게
맞아요.
자꾸 인심이 박해지고.
그래요. 어떤 애가 노래방 같은 거 생겨가지고 아주, 예.
그렇지. 옛날 같은 그 저기가 향기가 안 나.
안 나죠? 예. 이장님도 사모님 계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노래방 가시나면?
가지.
사모님도?
잘 가.
<laughs> 아.
30명, 3명.
예?
<laughs> 사모님 3명이래요. 집에 있고
우리 이장님 사모님이 30명이라고?
30명은 좀 너무 많고 한 3명 집에 한 분 계시고 글쎄 모르겠네. 아직 조사를 안 해봐서. <laughs>
술을 얼마나 드셔?
맥주 하루에 한 15병, 20병.
하루에?
네, 하루에.
야,
진짜요?
아, 매일. 네, 진짜.
건강하셔?
많이 움직이시니까 그러네.
아, 그건
야, 이 거의 술 기운으로 이렇게
옛날에는 두 짝씩 먹었어.
두 짝이요?
아, 옛날에는 뭐 한 40, 50병씩 먹었는데 지금 한 30병 먹어.
<laughs> 아이고, 대단하시다.
짝 이렇게 네, 맥주만.
아, 맥주만 30병 정도.
이야, 대단하시네.
이거 부지런히 먹여요. 30병 먹으려도.
<laughs> 그렇지. 부지런히 먹어야 맞아요. 예. 드시오.
네.
애도 시간은.
아이고, 우리 이장님.
하루에 담배 5각씩 피는 사람들도 부지런히 피야 5펴.
담배는 안 피시잖아.
안 펴요.
원래부터.
네, 안 펴요.
이야, 그래서 건강하시구나. 담배 많이 피면 거시기도 뭐 힘이 없다고 그래요.
그 자꾸 그렇지. 지장을 많이 받지.
예, 지장을 많이. 아이고, 저 고향에 오니까 이 대화하는 게 너무 구수해가지고 제가 이제 방송에 항상 얘기할 때 그럴게요, 그러네 이런 얘기 많이 쓰는데 우리 이장님하고 나하고 똑같은 그 저 사투리 많이 쓰네.
네. 네.
예.
정도.
예. 하여튼간에 뭐 오늘 저 이렇게 이장님 만나서 또 동네 얘기도 들어보고 저 아까 우리 저 따님하고 아드님 다른 거 필요 없이요.
예.
우리 저 이장님은 술이면 돼요.
그렇지.
예, 술 좀 많이 좀 보내드려. 그냥 예. 그래도 저 자식분들이 오시면 술도 술 사들 주시고 딱 하잖아.
네. 아, 여기 사갖고 와. 안 사갖고 오면 내가 가라고.
<laughs> 필요 없다.
그렇지.
아이고.
알아서 다 사갖고 와.
예, 그래요. 예. 하여튼 오늘 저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고요.
예, 예.
다음에 또 지나가다가 또 이장님 들릴게요.
예, 그래. 예, 그래, 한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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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 가요?
예, 안녕히 가세요.
예.